안녕하세요. 세종시 산울동 행정중심복합도시 엘리프 세종 전문부동산인 세종산울 랜드마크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저희 세종산울 랜드마크 부동산은 고객님의 니즈에 맞추어 다양한 물건으로 계약 성사율이 굉장히 높은 사무소라고 많은 분들께서 방문해 주시고 계십니다. 오랫동안 세종시에서 성실과 신뢰를 최우선으로 항상 고객님들께 양심적인 중개로 안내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물 접수 많이 해주시면 그 믿음에 꼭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사전 점검을 앞두고 있는 엘리프 세종에 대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사전 점검 때는 현장 영상을 통해서 발빠르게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리프세종6-3 생활권 아파트는 세종시 산울동 세종행정중심복합도시 6-3 생활권에 위치했으며 세대수는 1035세대, 총 16개 동으로 최고층은 29층입니다. 총 주차 대수는 1410대, 세대당 1.36대로 비교적 넉넉합니다. 단지 타입별 정보 다음과 같습니다. 아래에 더보기 링크 클릭하시면 실시간 시세 정보와 평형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엘리프세종6-3 생활권 아파트는 2025년 1월 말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세종시 분양가 상한제의 아파트로서 너무나 좋은 입지를 갖고 있어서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우선 엘리프세종6-3 단지의 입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자녀들의 학교 문제인데요. 2025년 3월 개교 예정인 세종 산울초등학교, 세종 산울중학교, 산울고등학교, 산울고등학교는 특별히 세종 캠퍼스형 고등학교입니다. 이 모든 초중고등학교가 바로 단지 뒤에 들어오기 때문에 아이들의 안전한 통학을 할 수 있어서 교육 여건이 상당히 좋습니다. 차량 한 4분에서 5분 거리에 단지 인근에도 세종국제고등학교와 세종과학예술영재고등학교, 해밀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교통정보를 말씀드리면 단지 앞 BRT 노선을 이용하기가 편리하고요. 세종시에서 서울로 가는 가장 빠른 위치에 있어서 정안 IC를 이용 논산 천안 고속도로를 통해 서울로의 빠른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KTX, SRT를 이용할 수 있는 오송역도 차량 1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향후 행복도시 내외부 순환도로로 포천, 세종 고속도로도 예정되어 있어서 교통 여건도 상당히 좋아집니다. 주변 정보를 말씀드리면 단지 인근에 세종필 골프클럽이 있고 원수산 MTB공원, 원수산 습지 생태원 등 많은 휴식 공간이 단지 주변에 많습니다. 또한 차량 3분 거리에 세종 충남대학병원이 매우 가깝게 있으며 세종 홈플러스 세종점도 차량 7분 거리에 있어서 장보기 편리합니다. 특별히 엘리프 세종 주변으로 6-3 생활권 이 산울동은 주변이 18,000평 문화공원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25년 2월 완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주변이 상당히 친환경 동네입니다. 단지 내 입주민 편의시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종합교육센터 내에 24시 돌봄센터, 키즈도서관, 실내 놀이터, 단지 내 어린이집 등 아이들을 케어할 수 있는 다양한 시설이 마련되며 스포츠 시설인 골프 연습장을 비롯해서 피트니스 센터와 GX룸이 있으며 공유 오피스 시설도 마련됩니다. 단지 내부 관련된 영상은 차후 사전점검 때 빠르게 영상에 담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엘리프세종6-3 생활권 아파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엘리프세종6-3 아파트에 대한 매물 접수 및 문의사항은 저희 세종 산울 랜드마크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고객님께서 만족하실 매물만을 찾아 최선을 다해 중개하겠습니다. 매물 접수, 상담 환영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